네, 도나도나 안녕하세요. 뭐야 얘. 이 와중에 올-, 올려버리네 이거를. 이번에 거래량 많이 터져가, 저번에 거래량 조단위로 터진 거 때문에 다시 올리나. 희한하네. 이 와중에 이렇게 올리면은 수급이 저기로 몰리긴 하는데. 아니, 뭐 커뮤니티도 그렇게 크게 뭐 없는데 그냥 켰어요. 예. 저희 커뮤니티도 뭐 호들갑 떠는 분들은 없긴 한데 그래도 지금 비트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 좀 계신 것 같아가지고 방송 켰습니다. 아마 점심시간은 지난 것 같은데 그동안 돈복남이 브리핑 해주신 거 보면 걱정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아니 사실은 네, 이렇게 빠지고 가야 될 조정은 나와야 되니까 늘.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여기 찍고 음, 이 와중에 스트라이크는 작업하는 거라서 작업 코인이라 그냥 피해자 좀 양상될 겁니다. 뭐 안 올라간, 그렇다고 뭐 지금부터 지옥 간다는 소리는 아니고 상장빔 때문에 이거 타는 사람들 좀 있는데 그거 노리고 이번에 좀 해먹을 듯 차라리 똑똑한 것 같아.
똑똑하네. 그래도 작업 칠 거면 여기서 치는 게 맞지. 오히려 지금 다 부각되니까. 음, 이더리움도 이번에 제가 이 고점 부근에서 팔지 못하면 사지 말라 그랬는데 더 떨어지고 더 빠져야 돼. 음. 이더리움 더 빠져야 되고 모르겠어요. 삼천삼백 달러 부근 주면은 완전 thank you인데 여기까지 줄 확률은 드물 것 같고 뭐 삼천구백? 한 사천 초반? 어. 한 이 부근? 삼, 삼천구백 달러 정도까지 주지 않을까? 자리 좀 좋은 자리 여기. 그나마 이더리움 못 사신 분들한테는 또 마지막으로 살 수 있는 기회 주려고 하지 않을까? 김종국 형님 결혼한다고요? 잉? 진짜? 아, 진짜네? 어, 진짜 결혼하네. 그렇구나. 돈복남님 잘 지내셨나요? 청탄당하고 마음 추스리고 있는데 방송하신다길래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어. 음, 잠시만요. 어, 여보세요? 아, 그, 저, 제가요, 지금 그 방, 제 담당자 번호를 주, 줄 테니까 거기로 통화 좀 해주실래요? 잠시만요. 제가 바꿔드릴게요. 담당자가 따로 있어가지고. 엘씨, 이거 전화 좀 받아봐라. 이거 끊으면 나한테 줘. 담, 빗썸한테 전화 온 거거든?
아, 네네.
전화 받아봐. 그 너한테 전화하라 그래.
네네.
너 번호 알려주고. 아, 빗썸한테 전화 와가지고 지금. <laughs> 옆에 꼬봉도 있다고. 직원이에요, 직원. 이더 편당 오백오십만 원인데 팔지 말지 고민된다고? 그럴 땐 반만 팔으라니깐요, 반만. 응? 제발. 그럴 때는 반만 팔으라고요.
제 걸로 전화하겠습니다.
걱정되면 반 파는 게 상책이야.
근데 이더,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기관들 자금 유입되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큰 폭으로 유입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솔라나 관점이요. 솔라나도 저는 여기 십구만 원에서 십육만 원 라인, 이 라인 때 아니면은 비싸다고 생각해요. 복남이 형 강의 듣고 매일 운동이랑 도서관 다닙니다. 시간의 중요성 깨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고고님 축하드립니다. 좋은데요? 고고님 몇 살이세요? 혹시? 이번에 떨어지면 이더리움 선물로 도전해본다고? 오호. 왜 떨어지냐고요? 아, 사실은 지금 여러가지 호재들이 많이 준비돼 있거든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종전도 있어가지고 지정학적 이슈도 잘 해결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금리 인하 플러스 돈 푸는 거, 그리고 돈 푼과 동시에 국채 찍어냄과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 영향력이 세짐, 세짐으로써 시장에 또 재투자 효과가 생기고, 그리고 이더리움 비트코인이 기관들의 관심이 많아짐으로써 또다시 개미 투자자들은 코인 쪽에 관심이 쏘-, 쏠릴 거고, 테랑님 같은 분들이 나중에 진짜 답도 없는 거지. 맨날 불장 온 불장이다 시제이다 시작이다 해놓고 다 떨궜네 결국 이러는데, 그 이전에 공, 그 주워야 될 때는 왜 못 사시고 맨날 그 뒷북 치면서 투자를 하세요, 테랑님? 궁금한 게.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총 세 번의 구간에서 샀었으면은 아무런 문제 없는데, 근데 심지어 이번에 이야기 들었던 것도 그거잖아요. 이번에 우리 계속해서 애-, 시-, 방송을 애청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샀으면 안 됐지. 저는 계속 이야기 드렸잖아. 난 지금 구간에서 사는 거는 투심 흔들리는 게 때문에 추천 안 드린다. 웬만하면은 주-, 눌릴 때 사라. 음, 좀 안타깝다. 그래도 테랑님. 음. 테랑님 투자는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 아니, 어떻게 썸네일 보고 투자를 하시나?
그러면 안 돼요. 진짜. 저런 분들이 있어야지 우리가 본다고요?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을 조금만 정성 있게 보더라도 저런 이야기는 안 나올 텐데 진짜. 하, 안타깝죠, 안타까워. 아니, 명확하게 이번에도 얘기했잖아. 지금 구간에서 들어가면은 물렸을 때 투심 박살난다고. 복남님 혹시 트럼프 코인 가지고 있으실까요? 트럼프 코인이요? 트럼프 코인 가지고 있죠. 이번에 흐를 때 저는 밑에서 주웠는데 왔다 갔다 하는 중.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중. 근데 그 늘 이야기 드리는 게 돈 버는 게 쉬우면 안 된다니까. 돈 버는 게 쉬우면 안 돼요. 그래서 차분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돈 벌고 또 가격만 올라갔다고 그때서야 부라부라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잃는 거야. 투심 박살나고. 체인링크가 김치코인인가요? 시청했을 때 펀더멘탈 강한 코인으로 알고 있는데 왜 한국에 재단이 있는 건가요? 관계자라던가. 무슨 말이죠 그게? 체인링크도 한국 직원이 있죠. 글로벌이잖아요. 한국 사람이 직원이라고 해서 김치코인인 게 아니야. 잘못 알고 계시는데 그건. 음, 잘못 알고 계시는 거임. 오피셜 트럼프 왜 안 가냐? 왜 가야 하죠 그럼? 반대로 오피셜 트럼프가 왜 가야 하는지 설명 좀. 오피셜 지금 물타기해도 괜찮냐고요? 지금 가격대 안 벗어나면은, 여기 지금 표시해놓은 구간 있잖아. 이 구간 안 벗어나면은 살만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 여기 구간 안 벗어나면. 지금 박스 쳐놓은 곳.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구간이거든요.
갑자기 시장이 좀 빠져가지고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여기 구간까지도 충분히 빠질 만도 하고, 저기까지 빠지면 여기 최근에 생겼던 갭 하나 채우, 채우거든요. 최근에 생겼던 갭. 응? 만들어 놓은 거 어디 갔지? 채웠구나. 뭐 하나 있었는데, 이, 여기, 여기 부근에. 그 갭은 아닌가 보다. 최근에 뭐 갭 하나 있었는데. 네, 무튼 이전 갭, 갭짜리? 이전 갭짜리 여기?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뭐, 뭐 엄청난 공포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음. 한 번 더 크게 빠질 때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좀 중요한 브리핑을 다시 얘기해드리면은, 이더리움이 미친 듯한 상승을 보임과 동시에 비트코인도 신고점 돌파해줬잖아요. 이, 이 부분 때 여러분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좀 강하게 드렸었냐면은, 지금은 현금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만들어야 할 때다. 이유는 뭐다? 눌릴 때 그래야지 마음이 편하다. 근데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현금 만드는 거는 그, 그것도 되게 큰 용기거든요. 근데 못 만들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러면은 이 구간 때 뭘 하면 안 되냐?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매수하지 말라고. 매도할지언정 매수하면 안 된다. 그리고 그와 드린 동시에 현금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있는 분들은 또 추가로 좋은 자리 나오면은 그때 매수를 해야지 좀 더 현명한 트레이더다. 현명한 투자자고. 근데 또 이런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흔들려도 아무런 동요도 안 되고, 에이 뭐 어차피 저 정도 빠지는 거 정도야. 나쁘지 않아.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무튼지 간에 지금은 또 그러면 어떤 구간이냐? 자, 이전에 브리핑은 그랬었고, 그럼 지금 당장 사도 되냐? 지금 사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좀 더 공포스러울 때. 만약에 이번에 자리 안 주고 올라가더라도 뭐 그리 아쉬워하지 말고 현금이 오십 퍼센트 이상 아닌 이상이야. 뭐 오늘 보니까 구십 퍼센트 현금 들고 있는 분들 계시더만, 그런 분들이 이렇게 빠질 때 알트코인 담아놔야지. 그리고 현금이 좀 있지만서도 좀 더 보수적인 분들은 에이 여기까지 빠지겠어 하는 구간에다가 매수 걸어놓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많이 오른 알트는 반대로 더 많이 빠지고, 이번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찔끔 오른 알트들은 또 반대로 찔끔 떨어질 겁니다. 이걸 꼭 이해하고 가세요. 그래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나는 기회라고 본다. 이더 청산가 삼천팔백 달러인데 버티는 거요? 그거는 청산가가 이더리움이 안 떨어질 곳은 아닌데 딱 그 부분까지 조정을 줄만한 곳이라서 그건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돈복남 형님 책 사려고 했었는데 도서관에 있어서 공짜로 읽었다고? 야, 한 권은 보관해라, 소장용으로. <laughs> 보관하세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부터 그거 뭐냐? 일 대일 교육? 일 대일 교육까지는 아니더라도 소수교육 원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그거나 좀 할까 생각 중이야. 토요일 날에 오후 한 시부터 한 일곱 시까지. 그래서 그냥 뭐 거래소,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이라던가 뭐 스타, 뭐 선물 거래, 선물 트레이딩이면 선물 트레이딩 그 유엑스 유아이 뭐 적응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기초적인 것들 많잖아요. 뭐 그런 것들 좀 알려주는 시간. 음, 체인링크는 비교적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이번에 많이 오른 것 치고는 되게 힘이 좋다. 잘 버텨주고 있다. 그래서 또 방송 키니까 안 떨어지고 좀 버텨주는데 지금 구간에서 버텨줘야 될 거예요. 이전에 좀 버텨주고 계속 올, 올렸던 구간이라, 이 구간에서 반등 나왔던 구간이라 못 버텨주면은 이전에 강하게 지지했던 이 구간까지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시장이 끝났다라고 동요하지 마시고요. 동요하지 마시고, 진짜 이, 얘가 골 때리는 거야. 이 세력들이 일 잘하는 거죠. 지금 구간에서 사는, 여기 올려놓으면은 살 거거든, 애들이. 이번 조정? 만약에 조정을 준다면은 진짜 기본적으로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빠져야 돼요. 근데 지금 이번 주에 잭슨홀이던 그 경제 이슈가 되게 많아요. 미국 쪽에. 그래서 많이 흔들 거예요. 그거 다 진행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이번에, 이번 주 잘 풀려서 가잖아요. 그럼 뭐가 좋냐면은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차 폭발이 기다리고 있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갔잖아. 이제 알트코인 폭발할 차례야. 이제는. 에이다 봐달라고? 일봉하다? 음, 일봉 하락 divergence 예전에 걸려 있었는데 에이다는. 일봉 하다 걸린 애들 많아요. 걸려있잖아. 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계속 떨어지면은 방송 좀 길게 하려고 그랬는데 떨어질 생각을 안 하는데 시장이. 방송 키니까 또 왜 버티냐. 또 점심에 깜짝 라이브 했는데 <laughs> 뭐만 하면 상다하다 충들이라고. 온도 천육백 원에 지금 물 타면은 천오백오십 원인데 신규 진입 물 탈까 고민 중이라고. 근데 비교적 온도, 네, 온도는 지금 구간 매수 자, 가는 구간이긴 하죠. 근데 지금 시장 장세가 떨어질 수 있는 장세니까 좀 신중을 기해서 물 타야지. 이번 조정에 온도 파이낸스랑 솔라나 매수 예정 둘 중에 하나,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아, 근데 둘 다가, 둘 다 같, 같은 비중으로 그냥 나눠가지고 가면 되지 않을까? 굳이 나눠야 돼? 굳이 나눠야 하나요? 그럴 필요가 있나요?
토요일 날에 소수 교육하면은 신청하실 분들 많아요, 혹시? 뭐 신청할 분도 없으면 안 할라 그러는데 저번에는 신청 좀 막 해달라고 해달라고 이야기 하시던데. 이번, 이번에 만약에 빠지고 나서는, 이번에 빠지고 나서 올리게 되면은 이제는 알트도 다 같이 올라가는 거 기대해봐도 돼서 그것만 머릿속에 넣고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왜 이렇게 또 뭘 봐달라는 사람들이 많아. 피스네트워크 평단 이백이십일 원? 어, 불가능한 구간은 아닌데. 근데 얘가 상승 동력이 좀 없어 보인다. 이더리움은 천만 원 이상 보고 있어요. 이번에 가면. 리플은 단기적으로는 조-, 좋게 보진 않아요. 스트라이크는 좀 조심하세요. 이번에 세력들이 스트라이크는 이번에 세력들이 업비트 떨어지, 그러니까 업비트 올라가는 애도 없으니까 그거 발, 발 맞춰가지고 좀 올리는 것 같긴 한데. 메탈은 스트라이크랑 비슷한 놈이에요. 그것도 별로 쓰-, 쓰레기 같은 코인이라 가지고. 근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